네, 오늘은 십일 번가 갤러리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갤러리 만들 이미지 준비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이미지 호스팅 있으셔야 하고 링크 유알엘 미리 정리해 놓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메모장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먼저 갤러리부터 볼게요. 네, 이렇게 갤러리, 완성된 갤러리고요. 요거를 클릭하면 요렇게 판매창이 나옵니다. 제가 요거는 십일 번가는 그룹핑으로 제가 옵션으로 묶어 놓은 거고요. 네, 그리고 또 여기 또 클릭하면은 넘어갈 수 있게끔 요렇게 새 창으로, 새 창이 떠서 예, 다른 상품, 판매자 다른 상품 볼 수 있는 갤러리를 만들었습니다. 요거 만드는 작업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요렇게 이미지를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통이미지, 통이미지가 되어 있는데 요거를 요거 각각 요렇게 요렇게 다 쪼개 볼 거예요. 쪼개는 작업 너무 쉬워요. 여기 눈금자, 눈금자 없으신 분들은 컨트롤 R, 컨트롤 R을 누르셔서 눈금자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눈금자를 클릭하고 끌고 오세요, 선을. 네, 그래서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선을 놓아주세요. 클릭하고 끌고 오세요. 놓아주시고, 네, 요번엔 이쪽에서 끌고 올게요. 끌고 와서 선에다가 놓아주시고, 끌고 와서 놓아주시고, 네, 요렇게 해서 다 파일을 나눠놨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자르기 버튼 있죠? 요 자르기 버튼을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분할 영역 도구를 클릭해 주시고요. 안내선 분할 영역 만들기 클릭 하시면 이렇게 다 활성화가 됐어요. 활성화가 됐고, 그 다음에 그걸 다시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분할 영역 선택 도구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를 더블 클릭 해 주시면 요렇게 해서 요게 새 창이 뜬 거예요. 그리고 이름도 지금 언더바 일, 얘는 언더바 이, 얘는 언더바 삼, 얘는 언더바 사, 언더바 오, 언더바 육 해가서 언더바, 어, 구, 공구까지 아홉 개의 이미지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자동 생성이 되니깐요. 유알엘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저희가 유알엘 정리를 먼저 해놨잖아요. 유알엘 정리해 놓은 거에다가 할 거예요. 벤치, 벤치에 대한 유알엘을 넣어주고요. 대상은 underbar blank, 새 창으로 띄운다는 뜻이에요. 요것만 넣어주시고 확인. 네, 여기도 클릭하시면 요번엔 대상이 underbar 이죠. 공이가, 공이 번의 이미지가 떴어요. 여기는 네, 스툴 요거에 해당하는 유알엘을 넣어주시고요. 대상도 넣어주세요. 확인. 삼 번. 삼 번도 넣어주시고요. 네, 요 작업을 침대 구 번까지 합니다. 오 번 대상을 먼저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오 번은 치, 어, 소파. 네. 예, 칠 번, 팔 번, 구 번. 네, 구 번까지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는 파일에서 웹 및 자, 어, 웹 및 장치로 저장 누르주시고요. 네, 여기를 컨트롤 마이너스 누르셔서 여기 다 보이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를 클릭하시고 전체를 드래그 해주세요. 그래서 전체를 다 선택해 주시는 거예요. 제이피지 품질은 육십, 그리고 저장, 네, 그리고 형식, 형식은 에이치티엠엘 및 이미지 요걸로 저장할 거예요. 이미지하고 에이치티엠엘을 동시에 같이 다 같이 저장한다는 의미입니다. 저장 버튼 눌러 주시고요. 네, 저장됐습니다. 네, 저장된 이미지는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미지를 클릭해 보시면 저희가 만들었던 이미지가 이렇게 잘 쪼개져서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요 쪼개진 이미지를, 음, 쪼개진 이미지를 이미지 호스팅에다가, 이미지 호스팅에다가, 어, 올려주셔야 돼요. 자, 요렇게 저는 이미지 호스팅에다가 올렸습니다. 요렇게 이미지 호스팅에다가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미지 호스팅에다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요 웹으로, 웹으로 이제 저희가 만든 거 요거 더블 클릭해 보세요. 그래서 열어주시고요. 요거 클릭하면은 요거에 해당된 아까 전에 저희가 유알엘 지정해 놓은 곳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소스 보기, 그러면 이렇게 소스가 자동으로 이렇게 생성이 돼요. 자, 여기다가 이제 아무 데나 클릭하시고요. 아무 데나 클릭해 놓으신 다음에 컨트롤 A, 컨트롤 C 눌러주시고 메모장, 그 다음에 컨트롤 V 눌러주시면 저희가 만들어 놓은 요 소스들이 다 떴어요. 그걸 그대로 사용할 수는 없어요. 요거 수정해야 돼요. 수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십일 번가, 십일 번가 주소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미지는 웹 이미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이미지 파일로만 이렇게 지정이 돼 있잖아요. 이 부분을 바꿔주실 거예요. 이 부분을 바꿔주시는데 저희가 이렇게 웹에다가 올려놨잖아요. 이미지 호스팅에다 올려놓은 거를 일 번 주소 복사 요걸 하신 다음에 주소 복사해 주세요. 이거 주소 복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저희가 메모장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 여기 이미지 제이피지까지 컨트롤 V 해서 하시면 여기 제이피지 아까 제이피지까지 다 복사가 됐죠. 근데 여기는 공일, 공이, 공삼, 공사, 공구까지 다 연번으로 나갈 거기 때문에 저희는 요거 에이치티티피하고 언더바까지, 아니, 어, 언더바까지 컨트롤 C 숫자만 빼고 이제 컨트롤 복사 컨트롤 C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시 이 번, 이제 이 번 수정 들어갑니다. 이 번, 이 번 수정했고요.
삼 번 수정 들어갈게요. 자, 삼 번 수정됐고요. 요번에는 사 번 수정 들어갑니다. 사 번. 네, 사 번 수정됐고요. 오 번. 오 번 수정됐어요. 육 번. 네, 육 번 수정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칠 번. 칠 번 수정됐고요. 팔 번. 팔 번 수정됐습니다. 구 번, 이게 마지막 구 번이네요. 네, 구 번 수정됐어요. 이제 다 끝났어요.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나, 요거 이제 잘 만들었죠? 요거 저장해 놓으셔야 되잖아요. 파일, 저장. 요거는 한국말로 잘, 예, 십구 년 이월 이십일일, 뭐 오늘이 이십이일이니까 이십이일 십일 번가 갤러리 하셔서 이렇게, 어, 저장해 놓으시면 되세요. 저장하시고요. 그 다음엔 이제 십일 번가에 저희가 이제 판매하는 상품, 메인으로 밀고 있는 상품에다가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 상품에다가 이제 넣어 수정을 해줄 거예요. 음, 네, 이렇게 상품이고요. 음, 여기서 보시면 여기 상세 수정 누르셔서 네, 여기다가 상세 설명 하단 영역이라는 곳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A, 컨트롤 C 전체를 다 복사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예요. 여기서부터. 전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컨트롤 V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적용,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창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판매자 다른 상품 보기가 됐고요. 이렇게 클릭하시면 원하신 창으로 넘어갈 수 있는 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되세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